야채와 버섯 먼저 준비해 줄게요. 오징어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고 파스타 면 150g을 소금 1티스푼 넣고 10분간 삶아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대파 반대와 양파 반개를 넣고 볶아서 기름을 내주세요. 마늘 2큰술, 진간장 2큰술, 고운 고춧가루 4큰술을 넣고 다시 한번 볶아주세요. 이제 물을 붓고 배추와 목이버섯, 굴소스와 해산물을 넣은 후에 뚜껑 닫고 중불에서 끓여줄게요. 거기에 청경채 1개와 청양고추 2개를 넣고 다시다 반 큰술, 후추 2꼬집 그리고 레몬즙 1티스푼을 넣어주세요. 매콤한 국물 요리에 레몬즙을 살짝 넣어주면 감칠맛이 더해져요. 파스타 면을 따로 담고 매콤한 짬뽕 국물 부어서 한입 드셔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행복하세요.